네, 안녕하세요. 푸근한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한 입지, 외부, 내부 모두 다 잡은 팔방미인 전원주택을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대지 면적은 도로 지분을 제외하고 알땅만 백이십칠 평을 사용할 수 있겠고요. 건축 면적은 사십 평 정도를 사용하는 전원주택입니다. 제반사항은 엘피지 벌크, 그 다음에 다음 달 시월에 상하수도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오폐수 직관에 괜찮은 제반사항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층 콘크리트 조고요. 분양가는 오억 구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집의 포인트를 외부, 내부, 입지로 나눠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먼저 내부입니다. 보이드형 구조로 굉장히 층고가 높아서 훌륭한 개방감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일 층과 이 층 각각 공간에 마련된 픽스창이 넓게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정말 개방감이 끝내주는 전원주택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 층에 아담한 테라스가 두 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독서를 하시거나 커피를 한 잔 마시거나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테라스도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외부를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넓은 대지 면적을 가지고 있는 만큼 넓은 잔디마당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석재 데크도 굉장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여기에는 수영장도 마련되어 있거든요. 어른이 수영하기에는 좀 무리지만 손자나 손녀 아니면 반려견과 몸을 담그기에는 충분한 수영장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이제 입지적인 포인트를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건데요. 입지가 괜찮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마트, 은행 등 모든 생활 인프라를 자차 오 분 이내로 누리실 수 있겠고요. 경강선 신둔도예촌역과 성남 장호원도로 모두 자차 오 분이면 움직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주, 성남, 분당, 판교로 나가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입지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요. 이천 시내까지도 자차 칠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천 이마트나 이천 버스터미널을 이용하기도 굉장히 편리한 입지입니다. 그럼 설명을 이쯤 하고 집을 본격적으로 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네, 먼저 단지 내 도로는 폭이 육 미터 정도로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토지만 별도로 매매도 가능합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 평당 백팔십만 원이고요. 내가 원하는 집 스타일로 건축이 가능한 현장이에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마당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 살짝 보여드렸고요. 전체적으로 잔디마당과 석재 데크가 조화를 이룬 모습이에요. 지금 보시는 요 앞은 텃밭 공간인데 이 공간도 정말 크거든요. 여기서 텃밭을 가꾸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을 돌아서 앞마당 공간을 본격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잔디마당과 더불어서 석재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석재 데크가 굉장히 큽니다. 여기에 수영장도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제가 잠시 후에 수영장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잔디마당을 따라서 안쪽으로 쭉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층 마스터룸이랑 연결되는 석재 데크 공간이고요. 수영장이에요. 네, 수영장 이렇게 중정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넓은 석재 데크를 따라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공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이고요. 전실을 지나서 거실로 빠르게 이동해 볼게요. 네, 거실 공간입니다. 보이드형 구조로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개방감이 좋고 픽스창이 시원시원하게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정말 개방감은 거의 끝판왕인 거실 공간이에요. 다른 각도에서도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픽스창이 크게 설치된 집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렇게 개방감이 확 느껴진달까요? 석재 데크로 진출입이 가능한 거실 창이었고요. 그 다음에 주방과 함께 잡아드려 볼게요. 주방 공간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이고요. 넉넉한 상부장과 하부장의 수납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으로 이동해 볼 건데요. 다용도실 공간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잔짐을 보관하실 공간이 굉장히 많은 전원주택입니다. 일 층 마스터룸에 가기 전에 공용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깔끔한 공용욕실 공간이고요. 이제 일 층 마스터룸입니다. 위쪽으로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이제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큰 창이 설치되어 있고 앞으로 석재 데크 진출입이 가능한 거실 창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부부 욕실 공간이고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네요. 이렇게 시스템 옷장에 드레스룸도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화장대 공간, 건식 세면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화장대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 층도 마찬가지지만 이 층에도 이렇게 큰 픽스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이제 복도를 따라서 먼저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이 층에는 테라스가 총 두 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첫 번째 테라스 공간입니다. 이 테라스 공간에서는 이렇게 뻥 뚫린 view를 감상하시면서 휴식을 취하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다시 안쪽으로 들어왔고 이 층에서 일 층을 내려다보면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훌륭한 개방감입니다. 이제 이 층의 첫 번째 서브룸 공간이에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이고요. 요 정도의 방 사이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층의 공용 욕실 공간이에요. 일 층 공용 욕실과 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층 두 번째 서브룸인데요. 여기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두 번째 서브룸 공간입니다. 네, 두 번째 테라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크진 않지만 나만의 여가 시간을 보내기에는 딱 좋은 테라스입니다. 앞쪽으로는 이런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백사면에 위치한 팔방미인 전원주택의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